가게 되고 신부님의 자취방이라고 하죠. 네, 이제 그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침대에서 눈을 뜨면은 정말 고맙게도 카메라는 요 옆에 있어요.
도레야, 솔라야,
키스를 한 다음에 앞에 있어주면
분홍지 잡아줘.
이게 제가 아무리 문을 열려고 노력해도 문을 열 수가 없어요. 이 친구가 문을 열어줄 때까지 이 친구가 이제 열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당당하게 앞으로 점프를 해버리세요. 네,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문이 바로 길입니다. 네, 그 다음 점프해서 사이로 들어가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깎고. 그 다음에 뒤돌아봐서 이제 오른쪽으로 갈 건데, 이게 원래 같은 경우에는 벽을 붙어서 가야 되지만 고인물은 점프를 이렇게 세 번을 각도를 정확히 맞춰주시고 해주시면은 점프로 갈 수가 있어요. 벽에 또 붙어서 가면 굉장히 기어가기 때문에 가스 나오면 3초, 3, 2, 1 열립니다. 좋습니다. 이제 사다리 타고 올라가, 아니, 계단 타고 올라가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에서 나오는데 이 친구는 무시해도 돼요. 근데 이 앞에 있는 친구 있거든요. 얘를 한 대 빗나가게 만들고, 요 앞에서 친구 나오는데 원래 사실 스럼 같은 경우는 이거를 한 대 피해주는 것보다는 그냥 사실 맞고 가는 게 좀 더 빠르거든요. 근데 이제 간지니까. 그냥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예, 여기가 이제 야추 두 개가 또 아프리카 형님들이 또 추를 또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예, 추 두 명이 반갑게 반겨주는 곳이어서 이렇게 위를 좀 보고 달려줘야 돼요. 예, 여러분들의 눈을 위해서 이쪽으로 넘어가 주시고 왼쪽 가서 샤워실 카드키를 될 겁니다. 근데 여기가 원래는 되게 어려운 구간이에요. 정석 공략은 쉽고요.
솔라야,
그냥 glitchless 조금 어려운데 원래 이 창문으로 나가야 되거든요. 하지만
너무 집중하는 거 아이가?
이 친구가 딱 피하는 타이밍이 조금 달라요.
어?
왜냐면 다른 애랑 다르게 칼을 들고 있기 때문에 한 대 맞으면 죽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의 공격의 그 범위가 몽둥이를 들고 있는 친구랑 조금 다릅니다. 네, 그래서 잘못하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기 앞뒤로 와요. 또 앞뒤로 찔러줘서 여기 돼지 나와요. 무시하시고 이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오른쪽. 네, 여기서 불 존나 터집니다. 하나, 둘, 셋, 팡. 하나, 둘, 셋, 팡. 해주시면은 이렇게 즐기는
솔라야,
이제 앞에 가면 이 돼지도 같이 떨어지는데 이 친구 무시해주시고 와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 기자의 달리기를 따라잡을 수는 없어. 사실 아웃
핑크지 안 잡나? 구경만 하나?
체력이 사실 말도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아웃라스트 고인물 분들이 이렇게 달리면서 게임을 깨버려서 그런지 아웃라스트 2부터는 스태미너를 아주 조로로 만들었어. 놀라지 마. 하나, 둘, 셋, 깎고. 네, 아주 스태미너를 조로로 만들었어요. 참 죄송하죠.
네, 뭔가 저희 때문에 나올랐지만 그렇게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이 문은 어디든지 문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어디든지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너무 놀라지 마세요.
야, 아무도 안 잡어.
네, 이 문 열어주시면 봐봐요.
<laughs> 응?
2층에서 3층 올라왔죠? 네, 이렇게
아빠만 힘들잖아. 너희들은 구경만 하네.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이쪽에서 점프해 주시고 내려갔다가
어? 어? 열심히 일했다가 저랬다가, 어? 너희들 구경만 하고.
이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가서 들어가면은 길이에요.
아빠만 힘들다, 아빠만 힘들어. 야, 지나온다 안 잡아? <laughs> 어?
나 기억 잘하는데 생각. 아니 머슬 메모리 꽤 있는데 역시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면 1년 정도로 나를 아예 까먹게 할 수는 없구만.
<laughs> 도레야. <laughs>
일단 여기가 또 하수구에서 돼지랑 약간 데이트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좀 상황인데, 일단 오른쪽으로 하시는 게 좀 편해요.
<laughs> 어이, 지금 몇 분 동안 아빠만 고생했잖아. 어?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는 곳에 물이 차 있어가지고 물을 떠줘야 되거든요.
너희들은 뭐해? 구경만 하고 있어? 아니야.
세 번 돌려주시고, 이게 반대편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돼지가 저 앞에 있는데, 이 돼지 같은 경우에는 이 능선이랄까?
<laughs> 그렇지. 그렇게 반응을 해줘야지 아빠가 이 재미가 나지.
이런 식으로 제가 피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예.
지금 몇 분 동안 아빠만 혼자 고생했잖아.
일단 위에서 올라가서 왼쪽으로 약간 대각 점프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신나는 속도를 이용해서 피할 수가 있고요.
어? 어? 도래도 반응을 좀 해줘. 그거 나왔지? 응?
이제 이 돼지 같은 경우에는 이 틈을 들어올 수가 없어요.
<laughs>
돼지여서. 그러기 때문에 들어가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문을 열자마자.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